오늘은 토요일이고요. 7시까지 또 아르바이트를 가야 됩니다. 내일 동생 결혼식이 있어서 앞뒤로 바꿨어요. 근데 오늘 포스팅을 해야 될 게 있어가지고 지금 일어났고 라면을 끓여 먹을 겁니다. 아우, 맛있겠다. 자, 라면이랑 밥, 그리고 밥 먹을 동안 볼 토이스토리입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애니메이션이에요. 잘 먹겠습니다. 저 오랜만에 글 쓰다가 잠든 거 알아요? 앉아가지고 꾸벅꾸벅. 지금 5시 15분인데 아르바이트를 가려면 45분 정도 시간이 있거든요. 조금 자고 나와야 될 것 같아요. 블로그에 글은 다 썼고, 카페에다가 이용 후기를 날린대. 저렴. 이용 후기를 남겨야 되는데 카페 글을 아직 못 썼거든요. 거의 다 써가긴 하는데 너무 잠와서 안 되겠어요. 알람 맞춰놓고 좀 자고 올게요. 지금 알바 나왔는데 너무 피곤해서 일단은 아메리카노 먼저 한 잔 때리고 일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출근을 완료했습니다. <laughs> 저는 일을 그만두고 나서 다시금 불면증이 오더라고요. 그래서 불면증을 이기는 저만의 방법은 예전에 영상에서도 한번 얘기를 드렸지만 저는 그냥 일어납니다. <laughs> 어차피 뒤척이게 될 거 그냥 일어나서 그날의 할 일을 시작합니다. 오늘은 제가 2시 반 정도에 일어났죠. 그렇게 해서 조금 피곤해가지고 1시간 정도 자고 왔는데 1시간 차라리 안 잘 걸 그랬어요. 더 피곤해, 더 피곤해. 이런 식으로 2시 반, 3시 반 늦춰지다가 어느 순간은 이제 4시로 고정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그 패턴을 찾아가려고 합니다. 그럼 오늘 하루도 열심히 일해볼까요? 오늘 저랑 같이 열심히 살아봐요. 자, 이게 2시에 폐기가 나거든요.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우리 사장님도 소상공인이에요. 잘 팔려야지. 이렇게 중간으로 배치를 해서 사람들 눈에 딱 띄게 해줍니다. 그리고 제가 오니까는 이게 텅 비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 칸에 있는 디저트들을 전부 올려가지고 좀 꽉 차 보이게 배치를 했습니다. 손님이 1+1인데 안 드신다고 주고 가셨어요. 가끔 이렇게 인심이 좋으신 분들이 있다니까요.
봉투 필요하세요? 봉투 드릴까요? 이렇게 하시면 3,650원이에요. 네, 여기 있습니다. 이게 지금 재고가 남았는데 새로운 도시락이 들어왔잖아요. 그러면 이게 나갈 확률이 크거든요. 그래서 다 재고를 빼야 되기 때문에 얘를 여기에 숨겨 놓겠습니다. 이 안에. 편의점에서 일하면서 이거 해야 되는 과제가 있거든요. 이 과제 완료했습니다. 저번에 먹다가 남은 배가 있어서 밥 먹기 전에 이걸 먹고 가겠습니다. 이거는 저희 애 떡볶이, 케첩 떡볶이고요. 이거는 어른들 떡볶이입니다. 이걸로 점심 먹도록 하겠습니다. 준이 어때? 떡볶이 처음 먹잖아. 응? 어때요? 맛있어? 최고 해줘. <laughs> 우리 떡볶이도 맛있겠죠, 오빠?
응, 맛있겠네.
먹어봐봐, 맛있다. 남편은 쓰레기 버리러 갑니다. 갔다 와.
어, 그래.
쭈니 밥은 제가 챙겨주는데 저는 소화가 안 돼서 저녁은 매실차로, 매실주 아니고 매실차입니다. 이걸로 대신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일요일인데 사촌동생 결혼식이 있어서 진주에 갑니다. 어제 먹던 떡볶이 많이 남았죠. 이거 먹고 출발하도록 할게요. 카메라 보면 드는 생각이 없으슈? <laughs>
지원이는 안 왔나?
자, 결혼식 왔습니다. 준이도 결혼식 왔죠? 자, 사촌동생 결혼식 왔어요.
안녕하세요. 저희 아빠랑 엄마. 손 흔들어 봐봐.
박수 한번 힘차게 보내주세요. 네, 우리 아버님과 우리 신랑분께서는 네.
오늘은 결혼식에 왔기 때문에 뷔페를 먹습니다. 두 번째 접시 쭈니랑 나눠 먹고 있어요. 세 번째.
도대체 얼마나 처먹는 게야?
맛있어?
돼지 같은 놈.
태권도. 준아, 저기 할아버지, 여기는 큰 할아버지, 여기는 작은 할아버지. 안녕하세요, 해봐.
안녕. 태권도 파워.
방금 전에 가비서. 그런데 그게 이제 예를 들어서 바퀴가 있는데 다 차이식 위해서 바퀴랑 바퀴 사이에 쭉 내려가고 아무렇지도 않아서 딱 잊어버리고 가다가 제가 차를 돌리더만 벌써 그게 그래서 경찰서에다 신고를.
반달도 뭐라 김바다는 거. 우리도 나오겠다.
이게 왜 안 돼?
그게 안 되는 다 같이 몰라, 할머니가 하는 거지 네가 하는 게 아니잖아.
왜?
신호등.
힘도 얼마나.
아유, 니 부수겠다 오히려.
Wake up early, gonna rise with the sun. Step 2, get some good, some food in you. Step 3, think real hard about what you want to be. Step 4, f everybody, just do your thing.
Wake up, today's gonna be a good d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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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 set your affirmations, aspirations. I got shit to do, the aftermath of preparation. Good food, good mood, blood in circulation. One step at a time, yeah, that's how you make it. Set a goal you control and the steps you take them. I try to pick one thought, have some concentration. And if I make a mistake, it's called education. I try to do this every day, call it replication.
Wake up, today's gonna be a good day. Wake up, today's gonna be a good day. Wake up, today's gonna be a good day. Wake up, today's gonna be a good day.